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8510점이고 아마 한 3판인가 뭐 4판인가 이기면은 랭커 컷으로 알고 있긴 한데 또 봅시다. 근데 요즘 피곤해가지고 랭크를 막 그렇게 잘 못 돌린 것 같긴 해. 확실히 이게 요즘에는 흐름을 한번 타가지고 점수를 그냥 쫙 올리는 그거여가지고 이렇게 막 두세 시간 이렇게 풀랭할 시간이 없으면은 점수가 어느 그 벽에서 막히더라고. 일단 EP 경찰 나왔죠. 8 경크래요. 아, 요즘에 또 의자 도전하고 있는데 참 이게 3대 퀄이 참 따기 힘들게 돼 있는 것 같아. 어우, 뭐야. 게임을 그냥 던졌네 거의. 일단 배심만 칩시다. 근데 첫날에는 뭐 채팅으로 추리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일단 배심 칩시다. 나 의사로 오해하게끔. 근데 요즘 배심도 딱히 막 애들이, 난 배심을 처음부터 시민티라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여하튼 뭔가 지령수배였더라도 유효탄은 못 낸 모습이고, 아니면 수배로 알려줬던가, 아 수배래 밀서로 알려줬던가. 근데 뭔가 시증하는 이 급박한 타이밍 자체가 조금 밀서를 가지고 있는 마피아 같긴 했어.
내가 좀 과몰입하는 걸 수도 있는데 일단 이 친구 경찰이나. 근데 나를 조사하네. 내가 말이 많아가지고 좀 의심됐나? 이상하네. 오, 뭐야. 괜찮은데. 이름 괜찮죠? 음. 사실 구란데. <laughs> 다행이다. 1, 4시민 주면 본인이 6시민 주는 그거다. 어... 일단 떠봅시다. 근데 얘가 나를 확 주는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다. 직을 벗겨내려고 했었거나 아니면은 뭐 해커? 진짜 모르겠는데? 반대 칩시다. 일단 내가 판인을 한번 해야겠어. 어, 별로 다음날에 어필하기 귀찮아서. 오케이, 불만 터졌죠. 괜찮음 이제. 음. 얘네들은 이제 빼도 박도 못해. 청부가 있다 하더라도. 조밤이 난다고? 올직공 시켜야겠다 그냥.
이거 1이 나갔다. 아, 이거 3피 근데 머리 잘 굴렸다. 확성기사 되게 잘 썼는데? <laughs> 근데 이거 그 뭐지? 오징어 게임 2 그 노래로 나온 거 있던데 그 성기훈이 그 뭐야 뭐였더라? 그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할 때 막 얼음 막 이러는 거 되게 재밌더라. 미안해, 3피가 사실 구라였어. <laughs> 그냥 나 살기 위해서 쳤던 거짓말이었는데 <laughs> 너무 믿는 거 아니냐? <laughs> 좀 그런데? 67 썰리려나? 그치. 67 썰리겠지. 얘가 청부였구나. 근데 썰려도 의미 없죠. 끝났으니까. 아, 근데 1픽 좀 책임감 없다 얘. 나는 그냥 얘네의 그 소재를 파악하기 위해서 1 달고 반대 치려고 했었던 건데. 아, 그리고 아까 그 14 팀이고 67 팀이면 5픽을 확 준다 이 말도 얘네들이 그걸 어떻게 해석하는지 듣고 싶었어.
추석은 별로고 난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 이 여름 스킨. 아, 내 거 정부 스킨 개못생겼어 진짜. 하, 이거 봐. <laughs> 이러고 있네 진짜. 개못생김. 나 진짜 이거 개 싫어. 청모 신스킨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다. 이번에 시민 이거 스킨도 되게 예쁘더라. 반말해서 죄송합니다. 간호사도 좀 예뻤고 최면술사 진짜 이쁘고. 나만 이쁘면 되는데 그게 좀 마음처럼 안 되네. <laughs> 그 와중에 오픽은 판인 안 시켜준다고 자차 눌러버렸네. <laughs> 아, 웃기다. 오케이, 스무스하게 이겼죠. 이건 3 줘야겠다. 3이 너무 잘했다 이거는. 와, 둘날에 이렇게 홀경작해가지고 게임을 캐리를 해버리네. 근데 1은 진짜 좀 매너 없다. 자, 또 가봅시다. 쭉 이겼으면 좋겠는데. 아, 그리고 몇몇 분들이 그 엽서 보내주시는 거 매우 잘 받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 다른 그 비제이들처럼, 비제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유튜버들처럼 막 그렇게 엽서 일일이 공개하고 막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런 건 못하겠는데, 하여튼 되게 잘 보고 있습니다. 근데 시민이 많이 걸리네 이번엔. 일단 이거는 20초에 홀경작 한번 쳐볼게요. 홀경작을 되게 좋아해서. 어, 뭐야, 진짜 진짜 됐네? 한 명도 확성이 없는 거야? 나 근데 키보드 소리 개 좋잖아요? 나만 그런가? 좀 너무 시끄러운가? 오케이, 무법 받아냈죠. 20초 확성인 거까지 말고 일단 있어 봅시다. 뭐 카락 뺏겼다고 징징대는 막 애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럼 걔 잡으면 되는 거잖아요.
오, 얘가 사탐이고 얘가 136 룻이라고? 2랑 깐부라고? 이거 6이다. 일단. 아, 그니까 뭔 말이냐면 얘가 비결이잖아. 근데 깐부직이 근데 이사 중에 없는데? 얘 테러인가? 내가 분명히 비결연인 맞다고 하라고 했는데 비결밖에 없거든. 짝이 될 수 있는 직이? 좀 이상하네. 얘 테러인가? 아닌데? 무조건 비결인데. 자살을 왜 해? 음. 뭔 자살이야, 자살은. 웃긴 소리 하고 있네. 음... 아, 이건 좀 애매하네. 근데 무법을 들고 있어도 얘 비결인가? 이렇게 밀석 한번 왔다 갔다 그랬나? 그걸 잘 모르겠네. 뭐야. 일단 팔의 공작을 좀 봅시다.
오케이. 연인인가 보다. 일단 혹시 청부에다 도주마피아 조합일 수도 있으니까 미리 bluffing을 한번 쳐놓읍시다. 근데 비결이 아니야. 젠장. 그럼 뭐야? 모르겠어. 아, 밀사사탕 진짜 좋다던데. 확실히. 어, 이 비결이 아닌가 본데. 뭐, 그럼 맞다는 말을 왜 한 건데? <laughs> 내가 비결 연인이면 맞다고 하라고 했잖아. <laughs> 아, 참 웃기네. 일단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해보고, 오늘 일하고 나서 밤에 한 번 더 찍어서 올리려나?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아, 요즘에 영상을 자주 안 올리는 이유가 그 내 전략이 너무 구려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시즌이 새로 시작되면서 그래도 좀 나름 저도 유튜브 올리면서 좀 전략 같은 것도 많이 알려주고 싶고 그런데 이게 해보니까 내 플레이가 생각보다 좀 많이 구리고 전 시즌에 많이 머물러 있어서 그래서 혼자 좀 많이 연구하고 생각을 좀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도 전략이 좀 많이 바뀌었는데 그 신전략을 여러분들한테 좀 천천히 <laughs> 소개를 좀 드릴게요. 여하튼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